영상이 있다. 178을 보시면 뭐 이렇게 돼 있고 얘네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는 표현이 있지. 자, 그래서 n이 홀수면이니까 그럼 이게 전부 홀수개니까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2와 4의 등차 중항이 3이니까 걔는 늘 끼어 있겠다. 그치? 그래서 요거는 사실 뭐 볼 것도 없이 동그라미. 두 번째 보면 an과 2n 플러스 1. 요거 이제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한번 차근차근 써보는 것도 좀 필요하다. 뭐냐면 봐라. <clears throat> 일단 an이 있고 an. 자, 요걸 한번 써볼게. 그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는 건 수업 때 이제 이렇게 얘기했지. 이거 빼기 하면 요 길이가 2란 말이야. 그럼 얘네의 간격이 몇 개야? 총 n 플러스 2개면 간격은 n 플러스 1개지. 그 간격이 곧 공차란 말이야. 그러면 이것의 공차는 n 플러스 1개의 간격이 2를 똑같이 나눠 가지고 있어. 이렇게 되지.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써보면 처음에 2고 거기에다가 n 플러스 1분의 공차를 더한 거지. 거기에다가 또 공차 하나를 또 더한 게 되는 거야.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데 만약에 이제 어디까지인지 잘 모르겠다면 이게 A1, 이게 A2 이렇게 써봐. A3 이렇게 돼서 AN이 있고 여기가 4가 되겠지. 그러면 여기에다가는 또 점점점이 아니라 다음 거니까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6이다가 이제 점점점 6은 3 곱하기 2, 4는 2 곱하기 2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n에다 2 곱한 2n이 되겠지. 맞니? 그 다음엔 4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면 a2n 플러스 1은 또 뭐냐? 그러면 조금 아래 쓸게. 아래. 어려운 거 아니야. A에 2n 플러스 1을 써볼 건데 얘는 뭐가 돼? 처음에 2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A1, 그 다음에 A2, A3 이렇게 가다가 AN도 있을 거고 A2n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AEN 플러스 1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4야. 그럼 얘는 공차가 뭘까? 총 2n 플러스 3개가 있으니까 간격은 2n 플러스 2 간격이고 얘네가 똑같이 2를 나눠 가져. 즉 n 플러스 1분의 1이 공차가 돼. 여기서 이미 느낌이 오긴 해야 되겠지? 포함한다. 근데 써볼게. 2구.
여기에다가 공차 하나 더한 거, 거기에다가 공차 하나 더 더한 거 이렇게. 이번엔 항 번호가 위에가 따라가지. 땡땡땡. 그럼 얘는 뭐가 돼? 2에서 n 플러스 1분의 2n 플러스 1이 되고 그 다음 4 이렇게 될 거야. 이해돼? 자, 그러니까 얘는 1씩 더한 거 여기에 포함되는 게 2 있지, 그 다음 얘 있지, 4 있지, 이렇게가 다 포함이 될 거란 말이야. 그래서 맞는 말 이렇게. 자, 이번에는 여기에서 여기 있는 걸 다 빼래. 그러면 뭐가 빠져나가? 2 빠져나가. 그 다음에 여기가 짝수인 게 빠져나가겠지. 2, 4 이렇게. 얘 홀수니까 살아남고 이렇게가 빠져나갈 거야. 이해되니? 자, 그러면 생각해보자. 얘네들의 합이니까 등차 수열에서 이 남아있는 것들도 등차 수열이란 말이지. 그러면 생각해보자. 등차 수열의 합 2분의 항의 개수는 몇 개일까인 거야. 그러면 여기에 있는 애가 총 몇 개? 2n 플러스 3개가 되지. 거기에서 n 플러스 2개가 빠져나갔어. 그러면 n 플러스 1개 이렇게 남겠지? 항의 개수 첫째 항 더하기 끝항. 그러면 얘는 4 더하기 그 다음에 이거 문자 있는 거 더하면 n 플러스 1분의 2n 플러스 2가 되니까 2가 될 거야. 그럼 얘가 6이니까 나누면 3이 돼서 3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? 얘가 SN이다 라고 한대. 그럼 여기에 6 넣은 거 13 넣은 거 더하면 63 이렇게 나오겠지. 그래서 맞는 말 이렇게 되겠네.